제가 그걸 어떻게 알아요?
<laughs>
바로 치킨 야무지게 뜯도록 하겠습니다.
왜요? 아, 오케이, 오케이. 듣고.
아, 나 이거 잘 모르는데, 난 이런 거.
아, 내일 내일 저 하체하는 날이거든요.
장실 좀 갖다 와도 되나요?
아, 오케이. 다녀오세요.
오케이.
이거 못 맞추면은 자존심에 큰 스크래치가 날 것 같아요.
아이고. 아, 그럼요. 너무 쉽다.
어 이거 이거 하이픽셀 로 아, 아 잠깐만 잠깐만 그 그 그 그 보상 깔 때.
아! 아, 이거 알지. 이거 가차 돌리는 거잖아.
<laughs>
일 번 문제는 너무 쉽네요. 안 맞출게요, 그냥.
아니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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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그 맞- 이거 이거 소리 듣기 전에 일단 다 하나씩 찍어보자.
예, 이건 일단 생긴 게 미스터리 박스. 어, 생긴 게 미스터리 박스.
오.
아, 이거는 이건 미스테리 박스. <laughs> 뭐야?
아, 그쵸.
뭐야 근데?
이건
아 모르겠어요 이거 진짜.
아, 분명 들어봤는데 난 기억이 안 나. 뭐지? 네.
그 하이픽셀 세이즈
안 해봤습니다.
어, 파티 게임 같아요.
파티 게임.
이거 뭐 하우징 노래 이런 노래 있긴 하거든. 어?
하면
하이픽셀 세이즈?
파티 게임즈? 아, 빌드 배틀이네.
네, 아케이드 게임 중에 하나입니다.
아, 아케이드 게임 많잖아요.
<laughs>
아, 하이픽셀 세이즈인가?
아 이거 킷 선택할 때.
띵, 띵, 아, 잠깐만, 띵. 아, 띵하네요, 머리가. 아이템 살 때.
아, 맞아요. 아이템 살 때.
맞아.
이거 게임 시작 소리. 스카이워즈 때 그 케이지 풀릴 때 소리 같은데? 아, 채팅 채팅창에 나 멘션했을 때.
예?
아, 아, 아 아닌데? 아닌데? 아, 아 기억났다. 배드워즈 아이템 살 때.
이거 그거 그
이게 뭐지?
아니 그 많이 듣는 소리거든요. 근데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
그쵸. 너무 많이
그러니까 너무 많이
무슨 소리인지
들어서.
어디서든 다 나오는 소리라서 저게.
모르겠어. 어 이게 아니 그 메시지 메시지 뜰 때 소리란 말이야 이거.
그런가?
아, 이거 스, 스카이워즈 킷 고를 때.
어어?
어?
아 잠깐만 이거 아이 아 이거 안 이거 이거 배드워즈에서 나온 소린데? 어어? 아 잠깐만. 아, 아 모르겠어요. 뭔데요?
이거 그 넘길 때 아님? 아, 이거 그 게임 시작하기 전에 그거? 그, 그 시간초 그거?
아, 이거 그 예를 들어 스카이워즈 초 풀릴 때 그 나는 소리니까 삼, 이, 일.
네.
이거 스카이워즈. 아니 그 시작할 때 이거
그, 그 뭐냐 시작할 때 키트을 고르세요 뜨면서 나오는.
나 카운트다운.
아 이거 어, 이거 뭐지? 이거 어디서 나는 소리지 이거?
어려운 수준이 아니야. 나 못 들어봐서 살면서 이거를.
어, 아, 아닌가? 파쿠르.
이거 뭐 제한 시간 같은 거 있어요?
아니요, 그냥 뭐 아니.
제한 시간 없으면.
아니 너 계속 어디가?
<laughs> 아, 저건 컨닝인데.
<laughs> 나 알았어.
뭔데?
어?
저 점프맵 발판 그거 아니야?
와. 와, 미친.
와,
어떻게 맞췄냐?
파쿠르 시작할 때?
나 이 뒷부분 노래 알아.
이거 안다고요?
아이 아이 그 그냥 이 노래를 알아요. 이것도 하우징에서 나오는 노래일걸요?
음.
어, <laughs> 맞아요.
맞춘 거 아니에요?
아니, 나 전부터 느끼는 건데 하는 거 없지 않아?
내가 다 맞추고 있네.
아, 저는 뭐 하이픽셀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
아, 아, 그쵸. 누구 맞출 수 있는 사람 있을까요, 이거 다?
어, 일단은 뭐 짱돌이는 못 맞출 것 같고.
예, 아, 어렵네요.
어렵네요. 과연 마토님 몇 문제 맞추실지 한번 예상해 보시죠.
그 사람은 거기 그 썩은 물이죠. 그러니까 살아있는 하- 스카이워즈 역사이기 때문에.
그쵸? 아, 어...
여섯 개 중에 네 개 맞춘 걸로 하죠? 세네 개?
아, 세네 개? 오케이, 세네 개로 해드리겠습니다.
아, 아, 저 네 개 할게요, 그러면은. 원래 세네 개면은 네 개를 택하죠.
아, 세네 개. 네. 세네 개가 뭐야, 세네 개가.
<laughs>
<laughs> 누가 와서 왜 세네 개냐 그러면 뭐라 그래야 돼?
<laughs>
토님.
넌 게임을 좀 할 필요가 있어. 로비 그만 돌아다니고.
맞아. 나 게임하는 시간보다 로비 들어가는 시간이 더 많을 수도 있어.
괜찮다.
<laughs>
와. 아, 또, 또 노트블럭 잘 맞으니까 또 이런 것도 되네. 오케이. 안녕, 님.